근데 지금 뚜아가 너무 속상해서. 뚜아야, 기분 풀어.
너지?
티비.
내주잼.
뚜지, 왜 또 싸, 싸워가지고 분위기가, 어? 왜 싸웠어요? 응? 블럭 가지고 놀다가요? 응? 뚜아, 왜 울어? 응? 싸울 일이 뭐가 있어, 이걸로? 응? 자꾸 서로 가지고 놀겠다고 이제 싸우는 거야?
아니?
그러면 어,
수지가 이거 정리 다 해놨거든?
어, 어,
근데 내가 이거 블로그 좀 가지고 놀고 다시 정리해놓으라는데 수지가 자꾸 놀, 놀지 말고 자꾸 놀라고 해.
어. 왜 싸워? 놀러 와서. 많이 싸우는 시기인가요? 아홉 살이?
응.
어?
응.
그렇다고?
응. 쌍둥이면 그렇지, 쌍둥이면.
나 진짜 여행 온 동안 살짝의 그 저혈압이 치료된 것 같아.
근데 지금, 근데 지금 뚜아가 너무 속상해서 막 울었거든요. 우리 뚜아가 성격이 좀, 예- 조금, 조금 예민해가지고, 어?
예민. 예민.
예민해가지고, 이제, 아유, 아, 서러워가지고.
예민 보스야?
음.
예민 또.
뚜아야, 기분 풀어. 근데 아빠가 봐도 별건 아닌데, 예? 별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이제 뭐 서로 이제 만지지 마, 하지 마, 약간 그런 거였는데, 저기, 그, 그동안 여기 여행지 와서 계속 싸웠던 게, 좀 엄마 좀 달래줘봐, 나가게. 밥 먹으러 가게. 응?
나가서 달래주자.
응.
뚜아 좋아하는 거 먹자.
뚜아 뭐해? 응? 이게 뭐야?
어, 어,
어? 꽃? 뚜아 아직도 기분 안 좋아? 응?
음,
응? 응? 왜 안 좋아? 응? 아직 안 풀렸어? 응? 그러니까 왜?
안 불렀죠.
아직 안 풀렸어? 어떻게 해야 풀리려나? 아유. 일단 밥을요. 그 뚜아뚜지가 여기 와가지고 제주도에서 짜장면 먹고 싶다고 지금 한 삼, 사 일 연속 말했는데 짜장면집을 못 찾았는데 겨우 찾아가지고 왔어요.
네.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짜장면. 뚜지, 짜장면이 그렇게 먹고 싶었죠? 어? 아, 이제 짜장면, 아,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콩국수.
뭐라고?
콩국수.
콩국수? 근데 콩국수 뭔지 알아?
어.
콩국물, 콩 갈아가지고 국물 만든 그런 국수인데? 괜찮아?
응. 나 좋아해. 이 콩국수가 있어?
좋아해? 어, 있긴 한데, 여기, 어, 콩국수 있긴 한데. 가고, 또, 오늘 뚜아가 가고 싶은데 간다.
바다.
바다? 바다? 그래. 오늘은 애월로 가보자, 애월. 어. 거기, 애월에 그거 있대. 투명한 배.
카약보트?
어, 투명한 배도 타고, 그 다음에 물에도 들어가고, 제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정말. 와, <laughs> 나 뚜아 콩국수 먹는 거 처음 보는데. <laughs> 수아 먹을 수 있어? 어?
표정 봐.
기분 좋아졌어?
아, 형 찍을게. 이거 어떻게 구울까? 어떻게 할까?
이거 부먹, 찍먹 뭐 어떻게 얘들아? 어?
찍먹. 찍먹.
어, 이게요? 형, 엄마 한 번만 찍어줘. 자, 여기 앞에다가 콩국수 좀 모아.
어때? 진짜? 진짜? 못 믿겠어. 아빠 한 젓갈 먹어봐도 돼?
응. 맛있어.
아, 뚜지 입맛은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 우리 투명 카약 타러 가야 되는데 날씨가 굉장히 뭐 흐려. 왜 이래? 자, 여러분, 투명 카약을 하는지 전화를 한번 해보고 움직여야 되겠거든요.
평화 수면 카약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바람이 세서 운행 불가합니다.
자, 여러분, 안 한다고 하네. 오늘 바람이 세서 바다 가서 놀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어.
한번 바닷가 쪽 가볼까요?
네.
알았어, 잠깐만. 투명 카약을 안 한다고 해서, 바람 때문에 안 한다고 해서 뚜지야 많이 걱정했는데요.
응.
이게 뭐죠?
바다에 와보니까 이게 웬걸. 너무 더운데요. 와, 엄청 더워요.
선크림.
선크림 듬뿍듬뿍 발랐죠. 오늘 뚜지가 수영을 뚜아뚜지가 또 너무 하고 싶다고 해서 아빠가 못할까봐 걱정했는데
나 수영 잘해.
날씨가 너무 변덕이 심해. 아, 맞다. 튜브. 뚜아가 기분이 계속 안 좋거든요. 아까 뚜아한테 살짝 물어보니까 그 뚜지랑 싸운 것도 있는데 아, 아침부터 배가 아파가지고 약간 컨디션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여러분, 저번 바다에서 잡은 게를 오늘 집에 갈 시간이에요.
내려가자, 우리.
뚜아, 배 아픈 건 좀 괜찮아?
응, 응,
어? 아침에 배가 아파서 기분이 안 좋았던 거야?
응, 응.
어? 뚜지랑 싸워서 기분 안 좋았던 게 또 맞고?
둘 다.
둘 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면 다섯, 면 세 젓가락밖에 못 먹었어요.
네. 지금 배고파요, 그래서?
너무 배고파요.
야, 엄마한테 뭐 사오라고 하자. 뭐 먹자.
여러분, 너무 배고파요.
아니,
아니, 배고픈데 어떡해.
콩국수를 그렇게 시켜놓고서, 어?
아니, 먹고 싶었단 말이야. 세 젓가락 먹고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와, 여기는 곽지, 애월에 있는 곽지 해수욕장에 저희가 즉흥적으로 왔습니다. 뚜아야, 배 많이 고파요?
네.
<laughs> 배고파네요. 배고파서 서러워. 뚜지랑 화해한다고 약속해. 어? 화해할 거야? 그럼 뚜지한테 그렇게 화난 건 아니었네? 그렇지?
아니.
아니, 아빠가 봤을 때 아, 별거 아니었거든, 아까. 나 뭐 때문에 싸운지 아직 모르겠는데.
내 기분을 지금 모르는 거야?
아니, 아는데, 그렇게 막 극대노할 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엄청 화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배 아픈 거나 겹쳐서 그랬던 거지, 그지?
아니, 여태까지 싸운 거 다 폭발한 거야.
아니야? 아, 폭발, 여태까지 참았던 게 폭발한 거야? 어이구. 와, 해수욕장. 좀 놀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들아! 내가 왔다! 데리고 와야지! 쟤 왜 안 와? 야, 근데 파, 파도가 좀 심하다. 어? 그치? 파도가 좀 심해요. 얕은 데서만 놀아야 될 것 같아요. 그지 알았어요? 자, 튜브.
움직일 힘이 없어.
뭐라고요? 뭐라고?
배고파서 움직일 힘이 없대.
아, 배고파서 움직일 힘이 없다고? 야, 아까 뚜지가, 뚜아가 그러는데 너랑 화해하고 싶대. 뚜지야. 화해하고 싶대. 받아줄 거야? 어? 어, 화해 성공. 파도가 너무 심해가지고요. 지금 안전요원분께서 여기,
라기보다는 저렇게 서핑하는 데 있나 봐.
네, 여기를, 여기 넘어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앞에까지만 한번 가보자. 여기, 여기 앞에까지만 한번 가보자. 와, 파도 너무 세. 와! 어? <laughs> 수영하고 싶어? 어, 오늘 파도가 너무 심하다.
와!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수아야, 조심해! <laughs> 와! 와, 밀려갔다, 밀려가. <laughs> 재밌어요? 모래놀이 하는 거야?
응. 점수 완성. 그래야지 점수 완성.
잘 노네. 이렇게 잘 노는데 아침에 왜 이렇게 싸웠어? 어?
아, 나 사과해야 돼.
어?
좋아요. 뚜지야, 미안해. 아침에 울려서 미안해. 나도 아침에 성질 많이 내서 미안해.
아이고, 착해라. 그래.
됐어, 우리 화해했어.
화해했는데 내가 볼 때 또 싸울걸?
야.
<laughs> 또 싸울걸? 어, 이거 봐. 또 싸우잖아. <laughs> 바보들.
미안해. 미안해.
<laughs> 뭐야, 바보임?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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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만해!